쌀 스파게티 구매 문의 1533-5930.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쌀 스파게티 판매합니다. 쌀 파스타 전문가 박성민 쌀 파스타의 주재료인 쌀 수확부터 면 가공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 하며 책임집니다. 수많은 연구와 도전 끝에 특허받은 쌀 파스타 면이 탄생하였습니다. 포장 상태입니다. 쌀스파게티 판매 가격 19000원 무료 배송. 쌀스파게티 판매합니다. 구매 문의 1533의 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